지난 오월 삼일 심을 때는 비록 작지만 이렇게 탱글탱글하던 토종오이 모종이 두 번의 이 도 아래의 저온을 견디고 오 일을 지나니 이렇게 되었습니다. 살아있는 모종 옆에 심고 남아 아직 트레에 있는 모종을 갖다 놓고 견주어 보면 이와 같습니다. 그때 심고 남은 모종은 심은 모종보다 못하였는데 이제는 처지가 뒤바뀌었습니다. 그것도 많이. 사월은 일기가 불순한 날이 많아 모종을 직접 길렀건 육묘장에서 사왔건 모두 하우스에서 오월이 되기를 기다렸다가 오월 삼일 토마토, 가지, 애플수박, 풋호박 모종을 일제히 밭에 내었습니다. 주위에서는 사월 하순부터 심고 있었지만 작년에도 사월 말경에 서리가 내린 걸 보아왔기에 오월이 되어서 주간 예보를 보고 심었습니다. 봄모종 심는 것 요즘 트레이로 육묘된 것이어서 심기도 참 쉽습니다만 문제는 심는 시기입니다. 우리 속담에 온여울 하루볕이 무섭다는 말처럼 심고 나서 저온 피해 받지 않으면 늦게 심은 것보다 성장도 빠르고 수확 시기도 수확량도 훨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 고구마 심는 시기와 수확량을 비교한 자료를 보면 하루 늦으면 영 점 구 퍼센트, 약 일 퍼센트씩 수확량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아마 다른 작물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일찍 심는 일은 문제는 착근이고 뿌리 내림입니다. 밤기온이 십 도 이하로 내려가면 활착이 잘 되지 않습니다. 고구마도 십오 도, 최저 십 도 아래의 지온에서는 뿌리가 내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거기에다 오 도 아래로 내려가면 성장이 문제가 아니라 데미지를 입어 이를 회복하는 데도 상당한 시일이 걸립니다. 이쯤 되면 늦게 심은 모종이 더 잘 크는 역전현상이 일어납니다. 거기에다 서리를 맞으면 모종을 다시 심어야 합니다. 저는 아직 모종도 구하기 전이지만 오월이 넘어서니 동네 여기저기 고구마 모종을 심고 있습니다. 저는 전에 경험하였으니 만들어진 밭에 지온만 재고 있다가 오늘 오월 팔일 한 달에 만 삼천 원씩 주고 다섯 달을 사와서 이제 오늘 내일 심을 예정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봄모종을 밤기온이 십오 도 더 양보해서 십 도 이상이 되면 심으러 갑니다만 앞집 뒷집 여기저기서 심으면 조바심이 나는 것이 사실입니다. 심어놓고 후회하는 것이 봄모종 심기인 것 같습니다. 우리 지역 아니 손바닥 농장은 오월 들어서 오월 육일 최저기온 일 점 일 도, 오늘은 오월 팔일 최저기온이 일 점 오 도입니다. 이러니 주위에서 모종 일찍 심은 집 후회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심은 자리가 공교롭게도 냉기가 흐르는 곳에서는 서리도 내렸답니다. 고구마 모종을 다시 심을까를 고심하는 집도 있습니다. 오월이면 대부분 저온 피해는 별로 없는데 올해는 별로 유난한 것 같습니다. 손바닥 농장은 아직 모종을 내지 않았냐고요? 그럴 리가요. 맨 앞에 얘기 드린 대로입니다. 고구마 모종은 오월 팔일 현재 심지는 않았습니다만 애플 수박, 토종오이, 풋호박, 토마토, 가지, 창고 대방출이 아니라 하우스 대방출을 오월 삼일 하였습니다. 심고 삼 일째 되는 날 오월 육일 밖에 걸어두던 온도계의 최저기온이 일 점 일 도, 디지털이어서 소수 밑으로까지 나오네요. 그저께 심은 모종이 걱정되어 아침부터 살펴봅니다. 이중 수박이 가장 축 늘어져 있습니다. 날이 다시 회복되니 다시 살아나는 듯 하더니 오월 팔일 바로 오늘 아침 어젯바람이 몹시 불더니 아침 최저기온이 일 점 오 도입니다. 두 번째 맞이한 이 도 미만의 기온입니다. 육안으로 보기에는 그래도 첫날보다는 상태가 더 낫습니다. 단 두 포기, 첫날에도 어려서 데미지를 많이 받은 두 포기가 새로 심어야 할지 걱정이 되긴 합니다. 다음은 토종 오이입니다. 비록 모종은 작으나 처음에 심었을 때는 이렇게 생기도 없는 모종이 두 번의 저온에 노출되고는 잎도 오그라들고 색깔도 더 노르스름해졌습니다. 키는 오히려 더 낮아진 것 같습니다. 제 육감으로 이 오이 회복되는 데는 시간이 꽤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확실한 것은 둘을 맞대어 보는 것입니다. 트레이에 남아있던 토종 오이 모종과 맞대어 봅니다. 당연히 충실한 모종을 심었을 것이고 남은 모종은 더 못한 모종이었는데 이제 서로 역전이 되었습니다. 오월 삼일 정식한 모종은 본잎 다음 속잎이 겨우 보이는데 트레이에 그대로 둔 모종은 속잎이 제법 큽니다. 트레이 속에서 오히려 더 잘 자랐다는 얘기가 됩니다. 두 번의 저온에 성장이 멈춘 것이라기보다는 더 위축되었다는 느낌입니다. 오 일간의 짧은 시간이 엄청난 차이를 보이기 때문입니다. 참외는 한 발 늦은 오월 육일 그저께 심었습니다. 다행히 한 번의 이 도 미만 저온 피해를 입은 것입니다. 이 한 번의 데미지가 얼마나 클지는 며칠 경과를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만 그래도 일단 비교해 보기로 합니다. 당장 크기 차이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잎의 상태는 차이가 벌써 납니다. 마침 심고 남은 모종 한 포기가 있어 서로 비교해 봅니다. 이 영상에서는 제대로 나온지는 몰라도 잎이 위축된 것은 분명합니다. 아니, 분명 모종을 심을 때는 우량한 것을 먼저 심고 남은 것인데 지금 남은 모종이 더 충실합니다.
심은 후 육 일 밤과 칠 일 밤, 이틀 동안 그렇게 저온은 아니더라도 저온 피해를 본 것은 분명합니다. 당시 예보로는 우리 지역 밤 온도가 십일 도, 십이 도로 기록되는데 여기는 팔 도나 구 도 정도로 짐작합니다. 풋 호박은 수박이나 오이보다는 덜하지만 잎이 위축된 것은 똑같습니다. 아쉽게도 트레이에 남은 모종이 없어 비교는 해보지 못했습니다. 이것도 토종 오이처럼 분명 차이가 있었을 것입니다. 이런 차이는 앞으로 며칠 지나면 더 확연하게 드러날 것입니다. 손바닥 농부가 겪은 것이 표준은 아니겠지만 이번 두 번의 이 도 미만 저온피해 차이는 가지과 작물보다는 박과 작물이 더 심한 것 같습니다. 토마토나 가지 모종도 예외는 아니겠지만 일단 육안으로 보기에는 수박, 오이, 참외, 호박 등 박과 작물보다는 저온에 오히려 더 강한 것 같습니다. 이 작물 저 작물을 떠나서 일찍 심어서 활착이 된 모종은 피해가 적고 같이 심어도 큰 모종이 피해가 적습니다. 오늘 또 날씨는 화창하지만 바람이 심하게 붑니다. 아마 오늘 저녁 기온도 많이 내려가지 싶습니다. 다시 트레이에 옮겨 담을 수도 없고 성질 급한 농장주 만나 우리 박과 친구들이 당분간 고생하지 싶습니다. 성질 급한 사람 술값 먼저 낸다는 속담처럼 하루라도 빨리 내려다 더 늦게 생겼습니다. 남보다 빨리 가게 하려다 토종오이와 애플 수박 몇 포기는 아주 먼저 갈 것 같습니다. 코로나 사태 이후 만나고 싶은 친구들도 만나지 못하고 오직 여기 작물들만 유일한 내 친구인데 나의 조급함이 친구들을 힘들게 합니다. 갑자기 조친문이 떠오릅니다.